투척바바요? 아니, 투척바바 재미는 있는데 글쎄요. 추천하고 싶은 캐릭터는 아닌데 재미는 있거든요. 재미를 추구하고 싶으시면 하셔도 괜찮을 듯. 이게 어디서 오는 재미냐면 물리 캐릭터를 키우면 불합리함에서 계단식 성장을 하는 재미 및 루노드가 없어서 개 똥꼬쇼하는 재미? 이게 약간 좀 변태 같은 재미예요. <laughs> 무기 구하기 힘들어가지고 상점 맨날 뒤적거리고 나이트메어 피시봇이랑 라카니슈 잡으면서 파밍하고 그런 거를 파밍 뭐 생각이나 해본 적이 있겠어요? 보통 파밍이라고 하면은 바알이나 디아 뭐 적어도 안다리엘급 되는 보스를 얘기하지 필드에 있는 유니크 몬스터 잡으면서 파밍하는 거 생각도 못 해봤잖아, 그지? 그래서 그런 거 하는 사소한 재미? 어떻게든 살아보겠다는 강한 의지? 근데 대부분의 물리 캐릭은 그럴 수밖에 없습니다. 캐릭터가 그럴 수밖에 없어요. 무기가 없으면 진행이 안 돼. 헬 구덩이랑 백작이요? 헬 구덩이 가시면 저게 저 아처가 정리가 안 돼서 뭐야 샤코다! <laughs> 어허, 야 유니크 샤코! 샤코 샤코! 아 이거 소서리스 부활의식 한번 해야겠는데 진짜. 소서 부활하겠는데 이대로. 우리 망울 시체만 남겨버린 소서리스 예토전생 한번 하겠는걸? 샤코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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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샤코. 달달하다. 아 오늘 노가리 방송 좋네요. 득템도 좋고요. 헤란다 오지게 잡을 땐 주지도 않더니 뒤지고 나니까 샤코 나오네. 파밍용 소서리스가 하나 있긴 해야 돼. 왜냐면 나 싱글에서 횃불도 좀 따고 해야 될 거 아니야. 소서가 다 둘 다 뒤져버렸단 말이죠. 하나 부활은 시켜야 됩니다. 창고 보니까 망울도 좀 있고 스피리트 좀 더 있고 교복도 좀 있고 마수도 있고 알더부츠도 있고 탈목을 또 심지어 투척밥 하다가 먹었어요. 이 정도면 뭐 소서리스 그 완전체까지는 아니더라도 뭐 부활을 시킬 수 있지 않나. 맨땅 소서리스 좀 하기 귀찮거든. 지금 와서 맨땅 소서리스 하기엔 시간도 좀 없고 할 거면은 맨땅 다른 쓰레기 캐릭 하고 말지. 양성권 아마존 이런 거 하고 말지. 뒤돌아본다. 안, 나 모른다. 나 이제 모른다. 안 본다. 나 모른다. 살려줘 제발. 나 제발 살려줘 제발. 안돼 안돼 안돼. 왜 이렇게 운수가 좋냐고요? 그러게요. 근데 이거 매찬이 꽤 높아요. 먹을만해. 285%야. 285%. 하나 먹을만하죠. 아 이번 시즌에 샤코 하나도 못 드셨어요? 정상입니다. 코로나를 20개를 먹어도 샤코를 못 먹을 수 있어요. 진짜로. 이 게임 이상한 게임이야. 안다 뚜껑 30개를 먹어도 샤코를 못 먹을 수 있어. 그래서 물물교환이 활성화돼 있고 아이템 거래가 좀 활성화되는 게임이죠. 오 뭐야! 오! 백스! 백스! 상자에서 백스룬이 너무 맛있어요. 근데 싱글에서 왜 백스룬 이상을 못 먹냐? 아니 백스룬 이상을 먹어본 적이 없어 지금. 고급룬이 안 나와. <laughs> 백스 이상으로 먹어본 적이 없음 싱글에서. 어? 이렇게 열심히 하는 사람한테 자룬 베르룬 하나씩은 줘야 되는 거 아니야?
나 이거 처음 먹어보는 것 같다. 저 이거 사실 바닥에 떨어졌을 때 저건 줄 알았거든요? 어쌔신 무기인 줄 알았어요. 뭐야 이게? 이런 게 있었어? 단검에 보면 이상한 아이템이 많더라니까. 엘리트 대거. 그러네, 있었네 이런 게. 여기까지밖에 못 먹어봤거든요. 있었네 고스트 스파이크라는 게. 240징에 15마흡. 방금 뭐였죠? 235? 오, 야, 5 빠지네. 괜찮네. 항상 요새 <laughs> 궁금한 게 생기면 검색을 해봐야 돼요. 근데 게임하면서 처음 먹어보는데? 잠깐만, 뭐야. 1000, 만, 10만, 100만, 188 18만이 아니었어? 야씨, 얘가 베르보다 드랍률이 더 낮은데? 뭐야 이거 티갑급인 거 아니야? 본 적이 없는 게 왜 본 적이 없는지 알 것 같은데? 아이, 택도 없네. 무슨 티리엘에 비벼. 야, 얘는 몇이냐? 1000, 만, 10만, 100만, 1000만이구나. 10배 차이 나네. <laughs> 야, 10배. 10배 차이나. 아, 진짜 정신 나간 아이템이네 티리엘 갑옷. 아, 죄송합니다 여러분. 네, 설레발이었어요. 게임하면서 먹어본 적이 없었던 것 같아요. 진짜 이거 본 적 없는 듯? 클로인 줄 알고 사실 안 주우려다가 주운 건데 개 뜬금없이 신기한 아이템을 먹어버렸네. 좋은 구경합니다 오늘. 아, 근데 티가 확률 좀 충격적이네요. <laughs> 좀 심하게 충격적이네요. 아, 근데 저거 들고 지리다면 재밌긴 하겠다. 방어도 달렸고 매직댐 추가에다가 데미지도 되게 센데 ethereal인데 무기 내구도도 없고 파괴불가라. 어떤 그 토마호크 ethereal C랑은 다르잖아. 그때 이제 아래 있는 룬 합쳐야죠 뭐. 그거 말고는 답이 없지. 근데 보스 기준으로 봐도 바알만 떨구는데? 그리고 퀘드라 바알 제외하면은 16,199마리라는데요? 헬바알 기준으로 16,000마리면은 난 아이템 맞지. TDL은 딱 10배네요. 진짜 TDL가 뭐 진짜 이게 저거 뭐 먹으라고 만들어 놓는 거 맞냐? 단검이 문제가 내구도가 낮고 reach가 짧단데 사실 토마호크도 reach가 짧아가지고 단검이랑 같거든요? 그리고 내 질디는 본나이프 들고 때렸던 거 생각하면은 사실 그건 단점도 아니야. 근데 보스는 방무가 적용이 안 되잖아. 근데 또 상관이 없네 생각해보니까. 보스는 방무가 적용이 안 되지만 보스를 저걸로 때려잡을 건 아니잖아. 보스는 smite로 패잖아. 어씨, 야, 저 만능 무기 아니야? 누가 보스를 저거 질로 때려서 잡아요? 강타로 후들겨 패지. 희망회로 돌아가는 게 아니라 그냥 그렇다는 거죠.
아씨, 아이다는 힘도 좋아갖고 어? 자식 새끼도 낳고 훌륭한 프라임 이블로 만들던데 우리 케인 할배는 왜 씨를 안 뿌렸어? 어! 카두세우스! 아 미친! 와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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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 미친! 와 에테리얼! 조드 가져와! 조드는 어딨어? 조드는 어딨어? 와 미친! 와 이걸 게임하면서 먹네? 와! 나 잠깐만. 와! 나 지금 너무 놀래가지고 지금. 아씨. 미친 거 아니야? 85에 290, 85에 290. 아 244야. 아 데미지도 하급이야. 아 미씨. 근데 에테야 괜찮아. 에테가 모든 걸 상쇄해. 스킬은 4렙 붙었고. 에테라 괜찮아. 에테라 괜찮아. 명중률도 아 하급이야. 명중률 하급이야. 아 근데 에테라 괜찮아. 아 미안해요 유튜브 형. 내가 조드름 먹으면 토마호크에 박는다 그랬는데 안되겠어요. 여기에 박아야겠어요 형. 아니 이게 뜨네. 이거 뜨는 아이템이었네. 본 적도 없었는데. 카두세우스 유니크인데 에테리얼. <laughs> 와 진짜 대박이다 이거. 아 진짜 감동입니다. 옵션이 좀 많이 하급이긴 한데 그래도 뭐 먹은 게 어디야. 거래가 안 되는 곳에서 카두세우스를 먹었는데 그게 에테야. 홀리 쉣, 미쳤냐고. 카생이 더 잘 나오죠 사실 따지고 보면. 유니크를 노리고 노는 거면 카생이 훨씬 나아요. 당연한 얘기지만 보스 아이템 퀄리티를 따라갈 수 없기 때문에 그게 노멀이 됐든 익셉이 됐든 엘리트가 됐든 컨티랑 퀄리티가 달라서 당연히 보스가 있는 카생이 훨씬 좋죠. 아, 내가 하급인 건 중요하지 않아. 에테니까 모든 게 용서가 돼. 그죠? 조드만 먹으면 행복할 것 같은데 조드가 좀 많이 필요하네 근데.